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국민의힘 어, 도대체 이 사람들 왜 그러는 걸까요? 도대체 나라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 걸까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날에 치러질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거, 도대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더라도 상관없다, 이런 뜻입니까? 아니, 에, 자고 일어나면 윤심, 자고 일어나면 뭐 당심, 자고 일어나면 민심. 도대체 진짜 민심, 진짜 당심, 진짜 윤심과는 관계없는 사람들이 그냥 입만 열면 먼심이 먼심이다 뭐 이러면서 국민들 눈살을 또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논란이 계속되면 결국은 민심이 등을 돌린다는 걸 그 사람들은 모르는 걸까요? 이제 전당대회 뭐 한 달 남짓 남았는데 이런 그 볼썽사나운 꼴이 또 되풀이 되는 듯한 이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철수든 김기현이든 김기현이든 안철수든 그 사람들이 곧 민심을 대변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당심을 대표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그 사람들이 곧 윤석열 대통령과 손발이 척척 맞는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조선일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용산 대통령실에서 그랬다는 겁니다. 안철수는 윤심 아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국민의힘 친윤계가 당대표 후보로 나선 안철수 의원을 향해 가짜 친윤파를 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과는 반대 입장이다. 윤석열 대통령의 뜻은 안철수 의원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어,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여전히 중립적인 입장이다. 그러나 안철수 의원 본인이 윤심팔이를 하려는 것 같은데 대통령이 안철수 의원을 지원한다는 것은 분명 사실이 아니다. 인수위원회 때부터 안철수 의원은 인사나 정책에서 대통령에게 비협조적인 모습을 보여왔다. 그를 윤심이 실린 후보로 볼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안철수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공식적으로 윤심은 없다 라고 말했다. 윤심을 팔고 다닌다면 그게 사기꾼이다.
민심을 모르는 것이다. 민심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민심을 역행하는 것이다. 이제 이랬다는 겁니다. 저희 생각에는 이러한 것이 뉴스가 되는 것 자체가 이게 문제입니다. 이것이 여의도, 용산, 용산, 여의도에서 계속해서 매일같이 입방아를 찍고 있는 그 주제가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 겁니다. 그 진박, 뭐 찐박, 반박 했을 때 당 대표가 이 당 직인을 가지고 뭐 부산 영도 딸을 갔다느니 말았다느니 했을 때 그, 그 상황을 지금 판박이로 되풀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걱정을 우리 국민들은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에, 안철수 의원의 그 선거대책본부 캠프의 김영우 선거대책위원장 국민통합위원 측에서 해촉됐고 윤석열 대통령은 그것을 재가를 했습니다. 중립성을 유지해야 하는 자리인데 특정 후보의 선대본부장을 맡고 있다. 직을 계속 유지하는 게 적합하지 않다. 이건 그 자체로 그냥 끝나면 되는 겁니다. 중립성을 위해서 해촉을 했다. 끝! 이래야 되는데 이것을 놓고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이 안철수 의원을 오래전에 떠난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것 자체가 그게 이제 문제인 겁니다. 최근 수차례 방송에 출연, 국민통합위원 자격을 명시하며 윤심 소재 관련 발언 등을 한 것은 매우 부적절했다. 그 부적절했다면 그것 자체로 끝나야 되는 겁니다. 그 부적절한 것에 대한 지적, 그것에 대한 해촉, 대통령의 재가, 땡, 끝. 그런데 이걸 놓고 이제 오늘 하루도 계속해서 여의도 관련 인사들, 용산 관련 인사들이 방송에 나와서 유튜브에서 계속 떠들어댈 겁니다. 봐라, 이게 결정적인 증거다. 윤심은 안철수 의원을 떠났다거니 뭐 아니라거니 뭐 이런 얘기가 오고 가는 겁니다. 친윤으로 뭐 분류가 되고 있는 이철규 의원 페이스북에 이렇게 말을 했네요. 대통령의 인사와 국정 수행에 태클을 걸던 분께서 어, 윤심이 필요해지니 스스로 친윤이니 진윤이니 하면서 가짜 윤심팔이 하는 모습이 볼썽사납다. 자신이 진윤이라 하는 것은 가짜 상품으로 상표를 도용하는 것이다. 이제 이랬는데요.
어, 뭐 누가 당대표가 돼야 되느냐. 정말 이번 당대표 선거 전당대회는 대통령 선거만큼 중요한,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만큼 중요한 그런 당 행사인 것은 분명하지만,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놓는 이야기, 그것이 또 확대 재생산되는 그런 모습, 이것은 정말로 정말로 큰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중앙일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당원 나이를, 당원 나이 그리고 지역을 반영할 때는 안철수, 김기현 지지율 격차가 줄어든다. 지금 안철수 의원이 월등하게 앞서가 있는 그런 지지율 조사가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다 엉터리 조사다, 이런 뜻입니다. 왜냐? 당 대표를 뽑는 것은 책임 당원들이 뽑습니다. 일반 국민이 뽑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 지지자가 뽑는 것도 아니고 일반 당원이 뽑는 것도 아닙니다. 당비를 삼 개월 이상 납부한 책임 당원들이 당 대표를 뽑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계시는 안철수가 앞섰냐 김기현이 앞섰냐 이런 그 차기 당대표에 대한 지지율 조사는 책임 당원들만 조사한 것이 아니라 일반 지지자들을 상대로 한 조사인 겁니다. 따라서 이것은 전혀 정확, 정확할 수가 없다. 이제 이런 겁니다. 김기현 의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대통령과 반대쪽 입장에 있는 분이다. 어, 대표적 반윤 인사인 유승민 전 의원을 거론하면서 유승민 전 의원이 가진 대통령에 대한 반대 정서와 안철수 의원이 가진 정서가 겹친다. 이런 말을 했고, 안철수 의원은 기자들을 만나서 아마도 요즘 여론조사 추세를 보고 김기현 의원이 불안감을 느껴서 그런 것 같다. 뭐 이렇게 맞받아쳤는데요. 최근 여론조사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이 네 개 여론조사 기관이 합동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의 지지율이 안철수는 오십, 김기현은 삼십이. 만약 한 달 뒤에 전당대회에서 투표 결과가 이와 비슷하게 나타난다면 뭐 이제 투표는 해보나 마나지요. 아마 결선 투표, 이 차 투표 갈 필요도 없이 일 차에서 결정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안철수가 차기 당대표 당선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보여 있는데 사실은 이게 엉터리 조사라는 겁니다. 에, 안철수 의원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윤심팔이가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힘이 되는 윤힘 후보가 되겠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대선 여론조사, 대통령 선거 여론조사하고 그 다음에 예, 일반 모집단들하고는 항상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선거는 어느 당이다 아니다, 또는 뭐 중도층이다 아니다, 혹은 뭐 무관심층이다 아니다에 관계없이 다 대상으로 조사를 해야 되고, 그 조사 결과는 실제 대통령 어, 투표 조사하고 <coughs> 이제 거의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국민의힘 지지층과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참여해서 투표를 하는 그 책임 당원은 다르다. 어떻게 다르냐? 예, 여론조사에서는 오십 대, 육십 대 이 중장년층이 적게 반영돼 있고 이십, 삼십 대는 더 많이 반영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대별 구성비대로 가중값을, 가중치를 다시 적용을 해서 지지도를 산출을 하면은 안철수, 김기현, 김기현, 안철수 두 사람이 오차 범위 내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는 아직 누구다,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에 있다는 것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다음 한국일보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천공이 한남동 다녀갔다. 천공이 한남동 다녀갔다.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천공이 한남동 다녀갔다. 이 저 문재인 정권 때 국방부 대변인을 지낸 부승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책을 냈답니다. 책 이름은 권력과 안보, 문재인 정부 국방비사와 천공 의혹. 이제 이런 제목인데요. 이 사람이 뭐라고 했느냐? 윤석열 정부 출범 직전에 대통령 새 관저를 물색하는 과정에서 역술인 천공이 한남동에 있는, 한남동에 있는 대통령 관저 후보지를 보고 갔다. 이런 겁니다. 이 사람이 여기에다가 남영신 전 육군 참모총장을 개입시키고 있습니다. 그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이 자신에게 알려주었고 군 당국에도 보고가 됐다. 뭐 이런 주장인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사월까지 이 사람은 국방부 대변인을 지낸 사람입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의혹 제기와 관련해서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사월 일일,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서 한 이십 일쯤 지난 다음에 서욱 국방부 장관하고 이제 미사일 전략사령부 개편식에 동행을 했었는데, 그때 이 부승찬 대변인이 화장실에 잠깐 들렀었는데, 그때 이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으로부터 믿기지 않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이 말씀드릴 게 있다 라면서 화장실로 이동하는 이 부승찬 대변인을 뒤쫓아와서 한다는 말이 귓속말로 했답니다. 얼마 전 천공이 한남동 육군총장 공관과 서울사무소를 방문했다는 보고를 받았다. 이 육군 서울사무소는 용산 국방부 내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승찬 전 대변인은 반신반의했다는 겁니다. 긴 수염에 도포자락을 휘날리고 다니는 천공이 사람들 눈에 쉽게 띌 텐데 그게 가능하겠느냐? 그러자 남영신 전 육군 참모총장이 공관 담당 부사관이 무슨 의도로 내게 허위 보고를 하겠느냐라고 말하면서 확신을 했다는 거지요. 자, 잊을만 하면 이런 얘기가 자꾸 반복되고 있는데 정말 이거 이대로 놔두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음모론 중에 하나가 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잊을만 하면 또 불을 떼고, 잊을만 하면 또 불을 떼고, 잊을만 하면 언론 인터뷰를 하고, 잊을만 하면 책을 써내고, 페이스북에 뭐, 뭐, 뭐라고 올리고, 이제 이게 또 오늘 하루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입으로 옮겨 다니면서 여기에 살이 붙고 살이 붙고 그럴 겁니다. 이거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화장실에서 들었다고요? 화장실에서? 화장실에 가는 사람을 막 뒤쫓아와가지고 육군 참모총장 별 네 개 다른 사람이 대변인 뒤를 막 쫓아와서 그것도 귓속말로 천공이 다녀갔어. 그것을 이렇게 대서특필하고 보도가 되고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시끄러울 겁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 왜 그러는 겁니까? 국민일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통일부보다 더 센 북한 한 라인이 있다 라면서 경기도 의회를 설득했다는 겁니다. 통일부보다 경기도에 더 센 북한과의 한 라인이 있다. 그러니까 경기도 의회는 경기도와 북한이 자꾸만 접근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이재명 경기도지사하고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자꾸만 뭔가를 꾸미고 다니고 일을 벌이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회가 걱정을 했던 겁니다. 그러자 이화영이 그 도의회를 설득하는 과정에서 북측과 한 라인이 있다. 지사님과 의원님들을 모시고 북한에 한번 가겠다.
이랬다는 겁니다. 당시에 신정현 도의원은 북한과 정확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대북 사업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 그 전해 십일월 기획재정위에서도 대북 지원금을 검증할 시스템은 있는 거냐라고 이제 김경호 도의원도 걱정을 했던 겁니다. 그러자 이화영 평화부지사가 통일부보다 더 확실하고 강력한 북한 핫라인이 있다. 조금만 참아달라. 이재명 지사와 함께 북한에 한번 가겠다. 이랬다는 겁니다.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일입니다. 중앙정부의 통일부보다 그걸 깡그리 무시를 하고 경기도가 더 앞서서 북한과 접촉을 하고 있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정말 간이 배 밖에 나왔던 그 시절의 그 사람들 얘기가 아닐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경기도 예산에 이백억 남북협력기금 이걸 예산을 책정해서 통과시키려고 했는데 이게 경기도 도의회의 걱정으로 이게 무산이 되는 겁니다. 이백억 책정을 했는데 이게 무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자 그렇습니다. 이화영 평화부지사가 쌍방울에 에스오에스를 쳤고 거기에 김성태 쌍방울 전 회장이 응답을 해서 그래서 오백만 달러를 북측에 대신 대납해 준 겁니다. 대납. 이재명 지사와 이화영 평화부지사를 대신해서 쌍방울 김성태가 북한에 오백만 달러를 대신 내준 겁니다. 이게 제삼자 뇌물죄에 해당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